간만입니다. <laughs> 얼음 삐져나왔다. 어쩔 수 없어. 지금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 네, 생각을 해보니까 하루 중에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위해서 내 몰입을 써야 할 시간이 너무 없는 거예요. 이동 시간까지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알바를 하는 시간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동 시간이 거의 하루에 육분의 일을 쓰는 거야. 하, 이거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듣는 거라도 해야지 안 되겠다 했어요. 그래서 요즘은 밀리에서 물성의 원리라는 책을 듣고 있습니다. 이게 그 식감에 대한 얘기인데 식품공학 쪽에 계속 관심 있고 그쪽으로 뭔가 사업도 생각을 하고 있지만 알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태였던 저에게 딱 맞는 책을 찾았다. 그래서 이번 달 이월 첫째 주까지 목표는 그 책을 뭐 듣든지 읽든지 해서 그 책을 완독하는 것이 목표다. 좀 그런 사업에 대한 지식을 왔다 갔다 하면서 듣기로라도 쌓아, 쌓아보고 기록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끝.